와우.
속도가 다가왔네.
다시 또 뒤로. 우와. 우와, 큰일 났다. 와. 부산 기장에 있는 롯데월드 왔습니다. 와, 진짜 크다. 너무 재밌겠죠? 와.
반대로.
좋아?
어.
와, 맞다. 유빈아. 불펴서 저긴데?
엄마, 저기 다리야.
우리 티켓 저기에서 안 사도 돼?
어, 이거 큐알이라니까?
그래? 이건 저 놀이공원도 탈 수 있는 거야?
어, 다 자유이용권이야.
왜 이리 와. 빨리 와. 어머님 이쪽으로. 우와.
유빈아, 서봐, 사진 찍어줄게.
엄마, 그 찔리는 아니야, 다른 소리.
어?
어, 저거는 말고 아가들 타는 거 안에 들어가면 우와,
엄마, 그 다른, 엄마, 엄마 그 찔리는 아니야, 다른
말을 해.
어둠의 기술을 방어하는 마법 반지가 필요하네. 언더랜드로 가게. 거대한 대장장이 오거들이 자네를 도와줄 걸세. 겉보기와는 다르게 아주 순수한 친구들이지.
아, 진짜 크다. 그치, 에버랜드가 훨씬 크긴 한데. 공연한다. 회전그네 탈래?
합니다. 네. 자리에 앉으실 때에는 앞에 있는 안전바를 잡고 머리 위로 쭉 올려 앉아주시고 다시 안전바 끝까지 내려 다리 사이 안전고리까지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와, 여기가 메인이네. 와,
여기 서봐.
저 오른쪽은 케이블카 있는 데는 루지를 타는 곳이랍니다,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저희, 저희는 지금 애들 다 두고 뭐 타러 가지? 이게 뭐였지? 네, 자이언트 슬래시 두 명이야.
몇 분이신가요? 두 분 왼쪽으로 입장해주세요.
네. 아, 지금 자이언트 슬램스인가 이거 타러 왔어요. 와. 우비를 사랑해가지고 우비를 입고 가고 있습니다. 간다! 야! 왜 뛰어가? 신났어. 비비! 아, 무섭겠다.
사람이 많이 없어. 빨리 가, 빨리 타.
아, 긴장돼. 나 이런 거 싫은데. 와, 여러분들. 아, 아, 이런 느낌 싫은데. 아, 진짜 싫은데. 무서워. 저까지 올라온 거 봐봐. Oh my god. 자, 야, 어. 안녕하세요.
이게 겨드랑이랑 탄 거가 시원하게 한 것 같아.
시원하다고?
어, 아니야, 이거 안 하면 덥잖아.
아따, 이빨 뽑을 때보다 더 무서운데, 지금. 이빨 뽑을 때는 마취라도 안 아프지. 아, 여러분 봐보세요. 저 위에까지 올라갔다가 물로 내려와서 비옷을 입으라 하는 건데, 아, 진짜 타야 된다. 아, 큰일 났다. 와우.
와, 속도가 장난 아니네.
다시 또 뒤로. 우와. 우와, 큰일 났다. 와우. 네, 여러분, 진짜 재밌게 탔습니다. 와, 오랜만에 정말 재밌게 탔다. 다시 한번 타고 싶은데 애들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아, 봐보세요. 다음 코스로 진행할게요.
완전, 어, 순서대로 탔어.
아,
순서대로 탔지.
예배!
유빈아 올라왔다.
지금 여기는 저희 밥 먹으러 들어왔습니다. 피자하고 치킨 텐더하고 이렇게 시켜놨어요. 밥이 왔어요. 밥 맛있게 먹어요. 밥 먹고 이제 퍼레이드 보러 가자. 네, 여러분들, 저희들은 맛있게 밥을 먹고 어, 여덟 시에 조만간에 십 분 뒤에 있을 퍼레이드를 보러 왔습니다. 아, 이쁘다.
롯데월드 어드벤처 부산에 오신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십 분 후에 이곳 퍼레이드 코스에서는 용감한
바나나 같이 가자고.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 백조 타고 이제 귀가를 할 예정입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여러분들도 기회 되면 꼭 한번 와보세요. 깔롱.
어서 오세요. 어린이 손님을
유미 폰 봐봐. 아, 웃겨.